지난 칠십팔 년 스타워즈 에피소드 사가 국내 개봉된 이후에 이십팔 년이 지난 지금 이 시리즈의 마지막이라고 불리는 스타워즈 에피소드 쓰리가 국내 상영 중입니다. 이십팔 년의 세월이 흐르다 보니까 앞선 이야기들이 가물가물한 분들이 많으실 텐데요. 그런 분들을 위해서 스타워즈 시리즈의 줄거리를 연대기로 정리해봤습니다.
스타워즈 에피소드 원, 보이지 않는 위험.
I will not condone a course of action that will lead us to war.
무역연합은 나부 행성을 고립시키고 공화국 의회에서는 사건의 중재를 위해 제다이 기사인 콰이곤 진과 오비완 케노비를 파견합니다.
A communications disruption can mean only one thing. Invasion.
나부의 여왕인 아미달라와 공화국으로 향하던 제다이 일행은 무역연합의
We haven't much time.
The Federation has gone too far.
공격을 받고 급히 타투인 행성으로 피신을 합니다. 그곳에서 강력한 포스를 지닌 아나킨을 만나 콰이곤 진은 아나킨을 제다이로 키우기 위해 그를 데리고 다시 공화국으로 향합니다. 한편 제다이들을 암살하기 위해 보내진 다스몰과의 결투로 콰이곤 진은 도중에 죽음을 맞이하게 됩니다. 스타워즈 에피소드 투 클론의 습격. 분리주의자들로부터 공화국을 지켜내기 위해 군대 창설을 제안한 아미달라는 자신의 시녀가 암살당하자 제다이에게 신변 보호를 요청하게 됩니다.
Brave, but uh, foolish, my old Jedi friend.
암살자를 추적하던 오비완은 분리주의자들의 핵심에 다스 시디어스의 사주를 받은 두쿠 백작이 있다는 것을 알아차리게 되고 대규모 전투를 치르게 됩니다. 비밀리에 만들어진 클론 부대 덕에 전쟁은 승리로 끝나고 아나킨은 아미달라와 사랑에 빠져 비밀 결혼을 하게 됩니다.
Around the survivors, a perimeter create.
Know the dark side of the Force, and you will achieve a power greater than any Jedi.
스타워즈 에피소드 쓰리 시스의 복수. 불안정한 모습을 자주 보여주던 아나킨에게 제다이 마스터가 될 수 없다는 결정이 내려지자 아나킨은 번민하게 됩니다.
You're under arrest, Chancellor. Are you threatening me, Master Jedi?
설상가상으로 연인 아미달라의 죽음에 대한 예지몽으로 시달리게 되면서 아나킨은 절대적인 힘의 욕망에 사로잡히게 됩니다. 아나킨의 번민을 눈치챈 공화국의 의장 팰퍼타인은 아나킨에게 절대적인 힘을 주겠다고 유혹하고 아나킨은 점점 악의 세력에 굴복하게 됩니다. 스타워즈 에피소드 사 새로운 희망.
General Kenobi, years ago you served my father in the Clone Wars. Now he begs you to help him in his struggle against the Empire.
아나킨과 아미달라의 딸인 레아는 얼데란 행성의 영주 오가나의 양녀로 입양돼 자라다가 반란군에 가담하게 됩니다.
I regret that I am unable to present my father's request to you in person, but my ship has fallen under attack, and I'm afraid my mission to bring you to Alderaan has failed.
레아 공주는 제국의 비밀기지 죽음의 별 설계도를 빼내려다 실패하고 로봇 알투디투와 씨쓰리포에게 도움의 메시지를 남깁니다.
I have placed information vital to the survival of the rebellion into the memory systems of the R two E.
Saber.
레아의 쌍둥이 동생 루크에게 팔린 알투디투와 쓰쓰리포는 오비완 케노비에게 이 같은 사실을 전달하고 오비완은 루크에게 아나킨의 광선검을 보여주며 포스를 알려줍니다.
This is the weapon of a Jedi Knight. Not as clumsy or random as a blaster. An elegant weapon for a more civilized age.
제국군의 공격으로 삼촌 가족을 잃은 루크는 제다이가 되기로 결심하고 오비완, 한솔로와 함께 레아 공주를 구출합니다.
For over a thousand generations, the Jedi Knights were the guardians of peace and justice in the Old Republic.
오비완은 다스베이더와의 결투에서 목숨을 잃게 됩니다. 스타워즈 에피소드 오 제국의 역습. 제국군의 거센 공격에 밀린 반란군은 얼음 행성 호스의 비밀기지를 마련하고 다스베이더는 수색대를 보냅니다.
If you honor what they fight for,
루크는 제다이의 스승 요다를 찾으라는 오비완의 목소리를 듣고 요다를 만나 제다이 훈련에 돌입합니다.
If you choose to face Vader, you will do it alone. I cannot interfere.
제국의 습격으로 반란군은 흩어지고 한솔로와 레아 공주가 붙잡히자 요다의 만류에도 불구하고 루크는 레아 공주를 구출하러 나섭니다.
I understand.
R two, fire up the converters.
스타워즈 에피소드 육 제다이의 귀환. 레아 공주와 한솔로를 구출한 루크에게 요다는 다스베이더가 아버지라는 것을 알려줍니다. 증오와 분노로부터 자유로워질 것을 마지막으로 요구하며 요다는 숨을 거두고 루크는 다스베이더와 운명적인 결투를 예감합니다. 루크는 영혼만 살아남은 오비완과 대화를 통해 레아 공주가 쌍둥이 누나라는 사실을 알게 되고 은하계의 평화를 위해 다스베이더와 마지막 대결을 자처합니다.
Help me take this mask off.
결투에 승리한 루크는 다스베이더가 아닌 아나킨과 조우하게 되고
But you'll die.
Nothing can stop that now.
은하계는 평화를 찾게 됩니다. 와이티엔스타 김유정입니다.
Just for once, let me.